뭐 한 달 살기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길게 가실 분들은 굳이 옷을 뭐 편하게 입을 옷이 있으면 갖고 오셔도 좋지만은 원님만몰 밤에 가면은 그 광장 안에 빈티지, 그제 구제시장처럼 구제 의류들 엄청 많이 팔고 있거든요.
벼룩시장 느낌.
그거 보통 100밧 내에도 있으니까 거기서 득템하셔서 편하게 입고 정말 마음에 들면 갖고 오시고 아니면 버리고 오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 각종 원두와 그 차류들 깜짝 놀랐어요.
네.
우리 와이프가 계속 얘기했던 차류가 엄청 싸다고 있었는데 이렇게 쌀 줄 몰랐습니다. 하나씩 좀 이야기해볼까요?
먼저 차부터.
야, 차부터. 요게 저희가 막 통이 예뻐서 겸사겸사 샀던, 그죠?
처음. 차트라뮤.
예, 차트라뮤 브랜드 그 타이티 믹스. 요게 이제 물이나 우유 넣고 비비면은, 아니, 섞으면 그 약간 주황색 나오는 거죠.
밀크티. 차이티.
여기에 연유 더 타고 하면은 우리가 마시던 그 타이티 나오는 거.
황토색. 네. 달달한.
예, 맛있었습니다. 요건 아마 안 뜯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일단 통 보관용으로 산 거고요. 요거랑 똑같은 게 요거죠.
통이 예쁘니까요.
예, 요거 샀습니다. 요거 같은 거 맞죠?
네네.
타이티 믹스. 아, 통도 갖고 싶은 분들은 요거 사시면 되고요. 요거 저희 그 마야몰 밑에 림핑?
림핑마켓.
예, 림핑 마켓에서 54밧에 샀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렇게 싸다고 싶을 정도로, 아 진짜 타이 사람들이 이걸 정말 편하게 먹는구나, 그런 느낌.
음. 음.
여기 넘버원 타이티 <laughs> 캔입니다. 54바트고요. 요거는 이제 가성비죠. 요거 통 없이 가루만 사는 거. 우리나라 소금 설탕처럼 큰 사이즈로 갈수록 훨씬 싸지고요. 리필용이라 적혀 있습니다.
음.
리필이고, 요게 아마 30밧 안 됐나?
음.
거의 절반가. 그리고 요건 녹차가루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음.
근데 대단한 게 이 녹차가루 같은 경우에도 여기 성분표에 나와 있는 게 제가 봤거든요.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green tea powder 아쌈 99.98%입니다. 그러니까 첨가물 안 들었어요.
음.
차 입자는 엄청 굵은데 그냥 순수한 차가루 같거든요.
음. 음. 음.
나중에 타 먹어보고 한번 리뷰를 같이 하겠습니다.
음. 음.
차트라뮤 라인.
음.
그리고 저 살 때 있었는데 그 차트라뮤 우리 차 마시고 그 플라스틱 텀블러 있지 않았습니까?
아, 저기 있어요. 네네네.
그건 한번 우리 또 이템 아니셨습니까?
야, 이템이죠.
한번 소개해 주시죠. 차트라무 텀블러 이템.
네네.
여기 아마 50인 거랬을 거야.
50인가요?
하나 시켜 먹었을 때.
이게 저희가 있던 님만에 있었던 차트라뮤 가게였는데,
심지어 그 가게 우리 있는 동안에 새로 오픈했어.
오픈했어요. 맞아.
님만점.
방금 오픈한 점을 따끈따끈하게 오픈한 데를 갔는데, 저는 그냥 플라스틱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차트라뮤 이 컵이 너무 짱짱하니 좋은 거예요. 이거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플라스틱이 맞긴 맞는데 그 우리 흔히 말하는 reusable 컵처럼 되게 퀄리티가 좋아.
예, reusable 컵처럼. 그래서 <laughs> 이거를 먹고 씻어서 가져왔습니다.
가져왔어요.
심지어 비행기에서도 물을 컵 대신에 썼고요.
다 먹었지.
네, 좋았습니다.
되게 괜찮았어.
네, 차트라뮤 좋았습니다.
오, 물 쏟았다.
오, 물 나옵니다.
Reusable 컵 포함 차 한 잔 가득이 50밧 정도였으니까 되게 좋았어요. 그 다음에 원두 한번 볼까 우리? 차부터 볼까 우리? 몬순티?
몬순 티 찾고 있었네요.
몬순. 우리가 몬순티를 우리 엄마 주려고 한 개 샀잖아요, 그죠?
맞아요.
원래 이게 원님말 몰 안에 있었죠. 이게 얼마였더라? 한 개당 200밧 내외였나?
다시 나중에.
아마 두 개에서 500밧쯤이었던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아무튼 그쯤이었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찾아볼게요 한번. 여기 보시면 몬순티라고 저는 잘 모르는데 우리 장인께서는 이게 치앙마이에서 유명하고 되게 가성비도 괜찮고, 가성비라기 좀 비싼 라인인가?
치앙마이에서 유명한 고급. 조금 더 근데 차가 그냥 저스트 그냥 향이 아니라 그 안에 조금 이런 뭐지?
가향.
과일 향이 적혀 막 있는 티를 좋아하는데 그런 티들이 몬스티더라고요.
그렇지. 그리고 여기도 적혀 있어. Forest friendly tea. 그러니까 숲을 크게 해치지 않는 유기농 그런 의미겠지? 북태국. 그러니까 치앙마이, 치앙라이 라인이겠죠.
치앙마이 쪽에 있는.
이쪽에서 하고 있는 그런 티인가 아니 싶어요. 그래서 거기 이제 맛보는 테스터도 되게 맛있어서 들어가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매장이기도 했고, 들어가 보시면은 제 남자 기준입니다.
그리고 티 향이 맛있어요. 여러 가지 테스터도 있고.
그 코스메틱 샵 거기 립스틱 라인 쫙 놓은 것처럼 진짜 색색깔로 예쁘게 이 티들 엄청 많은 티 종류가 티 캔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티캔.
캔으로 살 수 있는데 저희는 어차피 굳이 그렇게 비싸서 살 필요 없다 생각해가지고 선물 그냥 어머니께 드릴 거라서 적당히 샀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 보시면 몬순 블렌드 그린 적혀 있는데 몬순 블렌드 우롱 그게 정말 마시고 싶었는데 싹 다 품절이라더라고요.
맞아, 다 팔렸다 했어.
그래서 약간 대체품으로 몬순 블렌드 그린으로 이제 두 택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들어있고, 들어있는 성분으로는 그린 티, 그 다음에 복숭아 향, 그 다음에 생강, 그리고 이제 장미꽃 향. 먹을 때 되게 향이 좋았거든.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한번 편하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
한 개 엄마 드리고 이렇게 됐고요.
네. 그 다음에 킬포크.
킬포크 원두. 저희가 킬포크에서 원두를 총 로스팅한 거 3개, 그 다음에 생두 하나 샀습니다.
생두.
일단 생두부터 바로 그냥 말씀드리면은 힐포크점 생두고요. 이게 적혀 있어요. 타입은 아라비카, 그 다음에 치앙마이, 그 다음에 라오우라는 산이네요. 그리고 높이는 1500m 이렇게 돼 있고, 그레이드 AA 등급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 여기 보면 우리 그때 장님도 자세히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다 달랐어요. 그레이드도 달랐고, 그 다음에 해발 고도도 달랐고, 그 다음에 원산지도 이제 치앙마이뿐만 아니라 다른 치앙라이라든지 다른 게 있었거든요.
오, 몰랐어요.
근데 저는 우리 어쨌든 이건 우리가 쓸 원두이기 때문에 생두는 갖고 싶었던 이유 중에 한 개는 일단 치앙마이일 것. 그레이드도 약간 너무 저가보다는
좀 괜찮은.
원두 커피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 조금이라도 등급 높은 게 낫지.
음.
근데 실제로 차이가 나더라고.
어.
등급 낮은 거에 비하면 원두 크기라든지 이런 균일성 훨씬 좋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요거 저희 힐코프 생두입니다. 이게 1kg인가? 이거 아마 1kg 같아요.
1kg인가 보네.
원두 생두 1kg일 거 380바트입니다.
음.
생두 하나 샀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희 로스팅된 원두 두 개가 같은 걸 거야.
맞아. 분홍색.
요게 같은 건가?
음. 분홍색. 그 중간 라인, 그게 중간치예요.
이게 다르지. 요거는 저희 보시면 여기 body랑 그 다음에 여기 acidity, 이게 아마 산미고 요게 이제 그 body감 요렇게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중간 느낌으로 body가 요 정도인 중간 느낌 원두를 저희가 한 개 샀고요. 약간 라이트한 편입니다. 다크보다 라이트에 좀 가깝고 약간 이거 중배전 느낌. 그리고 여기 있는 얘는 이제 body랑 그 다음 산미라든지 이런 게 다 있고, 여기 엄청나게 다크 진하게 볶은 강배전 원두입니다.
음.
요건 아마 라떼 할 때 맛있을 것 같아요. 아마 스벅 느낌 날 것 같아요.
음.
요거 이제 500 한 개, 한 개 더 샀을걸? 요거 500, 강배전 500 한 개 샀고, 그 다음에 이제 아마 중배전?
음. 분홍. 음.
약간 산미가 날 것 같은 요거는 저희가 한 개 먹을 거 살 예정이었어가지고 250 한 개, 500 한 개입니까?
음. 음.
요렇게. 얘도 500 같은데? 근데?
음.
아무튼 요건 두 개.
아니, 여기 500, 500. 500이라고 되어 있어요.
아, 얘기 안 돼 있단 말이야.
얘도 500.
근데 얘가 좀 더 무거운 느낌인데?
얘도 500이에요.
다 500이야. 아마 다 500이 아닐까 싶어.
크기는, 음,
그래서 얘는 블랙 타이라는 명칭으로 적혀있어요. 블랙 타이. 그 다음에 요거는 프렌치. 요 핑크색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여기 원두 크게 3개 더 샀고요.
음,
요게 한 개당 300밧 안 됐던 것 같은데.
음.
아무튼 이것도 아마 200에서 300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10,000원 안 됐던 것 같아. 음,
이렇게 원두 샀고, 요거 보니까 다른 쇼핑몰 혹은 대형 마트, 림핑마트 이런 데서도 요 원두를 같이 팔고 있더라고요.
음, 음. 림핑마트에서 힐코프 마켓 있더라, 맞.
네. 근데 정확히 모르지만은 그때 저희가 힐코프 매장 살 때 이 느낌으로는 여기 하시는 커피 업장분들이 꽤나 대량으로 사서 <laughs> 바닥바닥 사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엄청나게. 음,
아무튼 원두 이렇게 좀 샀고요.
음.
자, 그리고
할 말이 많죠.
제가 힐코프에서 요거 샀어요. 요거 혹시 보이실라나? 열어볼까?
네, 뜯어야 돼요.
이건 열어볼까?
네.
요거는 캠핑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잘 아실 텐데 미니 버너예요. 초소형 미니 버너.
짱 귀여워요. 짱 귀여워.
제가 국내에서도 봤겠지 싶은데 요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요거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귀여워.
아, 이거 키스 났다. 아까비.
괜찮아요?
아니, 아니, 문제. 다행이다. 자, 이렇게 생긴 거.
이거
요거 아시죠? 이렇게 열어가지고 위에 올리는 스타일인데, 오케이.
요렇게, 요렇게.
됐어요, 됐어요. 이제 닫으세요.
다 해줘야지.
됐어요. 아, 닫으세요.
아니요, 다 해줘야 돼요. 이렇게.
네, 이렇게 생긴 거 끝까지 다 피는 거 대각선 이렇게 된 거.
네.
요건데 제가 굳이 이걸 왜 샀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요거는 일단 저희 힐코프에서 155바트에 샀고요.
초미니 가스 버너.
네.
캠핑도 안 하시는 우리 부부가 집에서 캠핑놀이 할 때가 있는데 캠핑놀이 하는 사람들이 왜 생두를 사고 이걸 샀느냐?
집에서 하잖아요.
이쯤 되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바로 로스팅입니다.
<laughs> 로스팅 기계를
저희가 미니 로스터기를 샀거든요.
정말.
참 다양한 스토리가 있었는데 그 스토리는 제가 한번 특별편으로 한번 <laughs> 따로 다룰 정도로 거의 뭐 양의 스토리가 좀 스토리가 뭐 이거 보여드려야 됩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거기서 마지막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무튼 요거 저희 초미니 스토브 155와트에 하나 더 샀고요.
뭔데?
요거를 산 이유는 바로 자, 여기 있는 혹시 이 마크가 <laughs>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랄랭 카페라고, 핑강을 건너서 도보로 한 10분 이상 더 걸어가면 아마 로컬 카페 같은데 작은 카페가 있어요.
이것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에 Make Coffee Not War라는 저희 마스터님이 <laughs> 하시는 그 히피 집시 느낌의 그 바이크 바리스타, 바이크 바리스타가 아니에요.
응. 마스터님. 어, 어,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캠핑 스타일로 그렇게 바리스타 하시는 분이시고요.
어. 마켓들 도시면서.
저희가 무슨 마켓이었죠, 여기?
참차 마켓이요.
참차마켓 갔을 때 아침 일찍 와서 오픈런 하다 보니까 목도 마르고 커피 한 잔 때리자 이래가지고 돌다가 이분께 커피를 마시게 됐습니다. 보니까 이제 로스팅 원두를 가지고 모카포트에 에스프레소 내려주신 스타일이었고, 뭐 아마 원하면은 물 타가지고 아메리카노 만들어 주실 것 같은데,
음, 음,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가능해 주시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분위기상 그냥 바로 샷으로 마셨어요. 커피 맛도 되게 상큼하고 좋았는데 문제는 되게 친절하고 잘해주셨는데 제가 이분 갖고 있는 그 장비들이 너무 예뻤거든요. 알록달록하고. 그래서 와 예쁘다면서 보다가 그 간이 로스터기, 휴대용 로스터기를 딱 봤습니다.
미니 로스터기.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쭤봤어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 혹시 이것도 파는 거냐? 이랬더니 아, 자기는 팔지 않는다. 대신 파는 곳에 있는데 가격이 얼마인지 그때 안 물어봤어요. 그냥 오케이 해놓고. 아, 가격도 물어봤었나?
음.
그러니까 대략 3,000밧이라 불렀거든요.
3,000밧.
그래서 아씨 괜찮긴 한데 지금 안 파니까 어쩔 수 없다.
음,
그래서 그냥 나와가지고 참참하게 돌다가 그 도마 팔고 막 우드 소품 파는 집에 얘가 새 거가 DP가 돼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가격을 물어봤더니 그 주인이 4,500밧을 부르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된 이상 아까 이 우리 커피 마셨던 그 마스터한테 그냥 어쩌지 여쭤봐가지고 이거 파는 곳에서 이 로스터기를 사는 게 낫지 않겠느냐.
마스터. 뜯으면서 얘기할까요?
네, 그렇게 해서 갔는데 칼 어찌니? 그렇게 해서 갔는데 결국 결론 말씀드리면 일단 샀습니다.
음.
사서 잘 가지고 왔고요.
삼고초려.
예, 요건 아마 진짜 어디 그 수필 하나 쓸 뻔한 내용이어가지고.
세 번 만에.
로스팅 하다가 원두의 상태를 확인하는, 이렇게 넣어서 하나씩 꺼내는 확인하는 그런 용도고,
로스팅. 핸들은 돌려야 되는 거야.
요거는 저희 본체에 넣는 핸들이고요. 요거는 그 본체에 원두 넣을 때 여기다가 원두를 부어서 쪼로롱 해가지고 로스팅 하면 거기에 넣는 그런 관입니다. 저희 요게 본체입니다. 이거 보이시죠? 딱 구조는 정말 간단해요. 이 동그란 거에다가 여기 얘를 달고요. 그 다음에 나사를 조아주면, 나중에 그거 천천히 할 때 하면 돼. 지금 그냥 바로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여기 손잡이 이렇게 다는 식이고요. 이렇게 달면 되고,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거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어서 이런 식으로 로스팅하는 겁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마스터들 다 배웠거든요.
네, 하다가 이제 그쵸, 중간에 한 번씩 체크하는 거예요. 원두를 체크하는 거.
체크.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그런 미니 로스팅기, 이거를 <laughs> 사왔습니다. 가격은 마스터가 말한 것보다 조금 더 싸게 샀는데 그래도 정말 만족스러운, 되게 또 그런 스토리가 있는 소비가 아니었나. 그래서 실제로 첫날 만난 날, 그날 저기는 로스팅기 가지고 로스팅 체험도 시켜주셨어요. 로스팅 체험하고, 그리고 처음 먼저 갔을 때 바로 커피만 마셨고, 그 다음에 직접 체험해보고 로스팅한 거를 이걸 가지고 다시 또 커피 모카포트에 내리는 체험도 시켜주시고 커피를 또 마시고, 그러니까 두 번째 마실 때는 심지어 얼음까지 갖다 주셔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처럼 마시고, 그렇게 해서 이제 따로 커피값 정해진 게 아니고 팁박스로 받으시더라고요.
내리고. 맞아요. 팁으로 받으셨어요.
그래서 첫날 이 체험이 거의 30분 넘도록 했으니까 그 참참마켓의 분위기라든지 또 이런 즐거움, 또 그 마스터의 또 순박한 미소, 그런 것들이 어우러져서 그냥 좀 더 드리자는 생각으로 그때 300밧을 드렸거든요. 근데 나중에 돌아와서 곱씹어 보니까 이게 300밧이 도리어 꼭 저렴하게 생각할 정도 아니었고 우리가 충분히 가성비 있는 소비가 아닐까라는, 이건 매우 감성적인 소비였기 때문에 착오 넣으시면 좋습니다.
감성 소비.
어쨌든 저희는 그렇게 했었어요. 아무튼 커피 만드신 즐거운 분이셨고요. 그리고 그 최종적으로 저희가 그 랄렌 카페라는 데 가가지고 저 로스팅기 직접 구매할 때도요, 직접 로스팅도 해봤고요. 그리고 <laughs> 생두도 한번 더 샘플러 이렇게 주셨습니다. 이것도 받았고 또 역시 거기서도 커피를 2잔 먹었어요. <laughs> 그렇게 했고, 이게 아마 저희 제일 사치 품목이 아닐까 싶은데 한편으로는 정말 재밌는 소비기도 했고 약간 사치이기도 했습니다. 요거는 오일 파스텔 미니 16cm 작은 거랑요. 그리고 요거 드로잉 패드 제일 작은 사이즈, 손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음, 맞아.
요새 하나 샀거든요. 산 이유가 뭐냐? 여행 한 3일 했는데 이 중간중간에 재미로 둘 다 그림은 못 그리지만 그림이란 게 원래도 자기 만족 아닙니까? 그럼 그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드로잉 패드랑 오일 파스텔 사가지고 한 번씩 그려봤어요. 보여드려도 됩니까 이거?
네네. 잘 그렸어요. 잘 자랑스럽거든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건 뭐지?
아, 그래서 제일 못 그린 건데.
뭐였지? 우산 그린 건가?
징짜이 마켓이요.
아, 징짜이마켓 우산 그린 거.
네.
비비디. 그 다음에
음,
요거는 코코넛 마켓.
맞아요.
그쵸? 요거도 역시 징짜이 마켓.
네네. 이거는 남편이 그렸고요.
요거 저희 첫날 만났던 그 타이어 회사의 그 미쉐린 타이어였는데 여기는 미쉐린 타이어의 캐릭터가 이렇게 합장하고 뭐 사와디캅이든 코쿤캅이든 그런 자세 하고 있습니다.
어, 그쵸. 맞아요. 음. 코쿤카, 사디카.
이게 너무 귀여웠어요. 잘 그리셨네요.
네네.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무슨 빙수집이었죠?
여기 좀 이따 나와.
치비치바인가?
아, 치비치바.
아, 아무튼 빙수집의 그 독특한 캐릭터. 요거는 저희 아까 그 로스터기 샀던 그 랄렌 카페 로고.
아까 있었던 랄랭 카페
요거는 저희 아까 앞에 말씀드렸던 SBTYL 그 소품샵에 가보시면 뭔지 압니다.
스탠드. 예.
그림 그려져 있어요. 요거 아까 그 빙수집.
치비치바. 두 번 갔거든요.
예, 요렇게 해서 예, 저 요렇게 한번 되게 재밌게 놀고 이렇게 사서 85바트로 재밌게 잘 놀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 날, 그죠? 마지막 날 돌아올 때 이제 아, 우리 이제 치앙마이의 그 물감용 의상이 자주 보여가지고 기념 삼아 한번 그냥 사는 게 아니고 우리 치앙마이를 떠올릴 수 있는 색깔들로 한번 사보자 해가지고 이제 와이프랑 이야기해서 골랐던 색들입니다. 요렇게
근데 거의 무지개 색깔이었어요.
우리가 약간 무지개에 되게 가까운 감명을 많이 받기도 했고 이런 또 다양한 색감들, 여기는 노란색은 우리 달나무집 상징 색이거든요. 이렇게 이제 딱 샀었습니다. 이렇게 샀고요. 물감이 가격이 좀 비쌌어요. 이게 여기 있는 거 이거 현재 이거 다 합해가지고 약 1700밧이거든요. 요거 물감 한 개가 거의 200밧 조금 넘어도 그럴 겁니다.
음. 우리나라보다 조금 쌌어요.
저희는 이거 물감 그런 거 잘 몰라서 그냥 산 건데 뭐 꽤 비싼 과소비 느낌이긴 했지만 그래도 요 물감 볼 때마다 치앙마이가 떠올릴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샀습니다. 문방구에서 샀던 제품들이에요.
그리고 이 패드는 한번 그려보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네, 겸사겸사. 일단 사이즈가 우리같이 그림 못 그리는 사람들은 사이즈 크면 부담스럽거든요.
딱이요.
뭘 그려야 될지 모르겠고.
음.
근데 이거는 딱 손바닥만 사이즈라서 예, 가볍게 그리기 좋을 것 같아서 예, 샀습니다.
여행이나 네, 손으로 하기에.
아까 샀던 요 미니 오일 파스텔, 그리고 집에도 파스텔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디 갈 때 한 번씩 그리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문방구 하울까지 한번 해드렸습니다.
음.
요거 좀 소개해줄까?